류현진의 시즌 12번째 경기 11번째 선발 경기입니다. 2승 6패 4.42의 기록을 11경기까지 나타내고 있는 류현진입니다. 빌리 해밀턴 1번 타자 나와 있는데 2할 3푼 8리에 28개 도루인데 때렸습니다.
아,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안타가 됐습니다.
아,
푸이그 앞에 그리고 2루, 2루까지는 도전하지 않는 2번 타자 코자트도 최근에 좀 부진한데 왼쪽입니다.
아.
좌익수 앞에 떨어졌고요. 빌리 해밀턴이 빠른 발로 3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3루까지 가죠. 예.
그리고 2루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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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고 볼 흐르면서 1루에 있던 해밀턴이 볼이 빠지는 사이에 득점을 했어요.
타자 주자가 예, 예.
1대1입니다.
지금 보토가 나이가 만으로 33살. 아,
풀카운트 삼진아웃.
류현진 선수가 지금은 커터 그리고 슬라이더를 계속 사용하다가 마지막 공은 이 체인지업을 사용하면서 삼진을 잡아줬어요.
네. 바깥쪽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높게 뜨는 타구 중견수 잡을 수 있습니다. 피터슨 3루 가지 않습니다.
전력을 가지고 5회를 생각하고 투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풀카운트에서 들어왔습니다.
아,
삼진아웃. 지난 월요일 경기 때 투런 홈런을 때려냈는데 지금도 걷어 올린 타구입니다.
아.
중견수 내려오는데 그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 출루 호세 페라자 커브 스윙 삼진아웃.
제가 볼 때는 지금 저런 공 높이가 좀 더 필요한 게 아닌가.
예. 옆으로 공 흘렀고요.
아,
그랜달이 공 놓치는 사이에 2루까지 들어가는 쉐블러 폭투. 결국은 볼넷으로 주자를 허용하는 류현진.
오.
공격 전환. 통산 오른쪽에 뜬 타구는 푸이그가 걷어냅니다. 2사의 주자는 2루 1루 빌리 해밀턴 첫 타석에 류현진에게 안타를 뽑았습니다. 풀카운트 들어왔습니다.
아,
삼진아웃. 빌리 해밀턴은 껑충 뜁니다. 주먹. 지금은 장비를 다 던졌습니다. 류현진 선수의 삼진 4개째 위기를 스스로 벗어나는 류현진입니다. 시즌에 지금 2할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고요. 류현진 15타수 3안타. 받아 때렸습니다. 강한 타구인데 빠져나갑니다.
아.
코자트가 글러브를 댔습니다만 빠져나갑니다.
안타로 줄지 에러를 줄지 모르겠지만 타구는 상당히 좀 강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1사의 주자는 2루 1루 테일러. 강한 타구를 때렸습니다.
아,
이 타구가 좌중간 넘어갈 듯 완전히 좌익수의 키를 넘기면서 류현진이 여유있게 홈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2대1 적시타 그리고 1루자까지 홈으로 2타점 적시타. 이제야말로 잘 던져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을 열어놓습니다. 선두타자 출루. 오늘 류현진 선수는 1회부터 3회까지 계속 선두타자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2구를 받아 때렸는데 이 타구도 중견수 앞에 안타.
아, 보세요. 예, 이게
이 타구의 코자트는 어디까지? 2루에서 멈춥니다. 연속 안타.
때렸습니다. 이 타구가 왼쪽에 안타.
아.
3연속 안타 무사만루. 허니컷 코치가 올라왔습니다.
변화구의 비율이 너무 높아요.
예. 아, 볼넷 밀어내기로 실점하는 류현진.
아하.
잠재적인 동점 위기를 맞고 있는 류현진.
아.
직선타
정말로 다행이네요.
네.
때렸습니다. 투수 잡았고 홈부터 그리고 1루로 연결 1, 2, 3 더블 플레이.
네. 네.
이제 9번 타자 류현진부터 4회 다저스의 공격 진행됩니다. 적어도 이제 저 5회까지는 던져야 승리 투수가 가능하지
그렇죠.
그렇죠.
않습니까?
네.
예.
3회 그리고 4회 계속 선두 타자로 나오고 있는 류현진. 3구는 스트라이크. 3-1.
투수와의 승부를 지금 되게 어렵게 갔네요.
지금 빠졌죠?
네.
볼넷입니다.
<laughs>
류현진이 또 출루해요. 받아 때렸고요. 1루 쪽 페어볼.
예.
자, 류현진이 3루까지 가는데요. 3루까지 들어가는 류현진. 오늘 많은 거리를 뛰고 있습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네.
오른쪽에 안타. 류현진은 걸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제는 7대2. 주자는 다시 3루 1루. 투구수는 77개 류현진. 지금까지는 6안타. 스윙 삼진아웃.
네.
삼진 5개째 뽑아내고 있는 류현진. 오른쪽으로 때렸습니다.
오.
우익수 푸이그가 잡아냅니다.
네. 감독도 생각이 다르죠.
그럼요.
어쨌든 승이 보장된다 그런 분위기에서 올라오는 거 아닌 건 다르니까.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보냅니다. 좌익수가 쫓아가는데 이 타구가 담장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테일러가 공 따라가는 사이에 해밀턴은 3루로 목적지를 잡았습니다. 3루까지. 원투. 높은 공 따라갑니다.
좋았습니다. 예, 예.
삼진아웃. 류현진 선수가 이닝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7피안타 2실점. 1구부터 받아 때렸습니다.
아,
높게 멀리 가는 타구 2루타입니다.
정말로 주목되는 긴장되는 <laughs> 이닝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스윙 삼진.
아, 다행입니다. 예.
삼진은 7개째 뽑아내는 류현진.
네.
변화구를 받아 때렸고요.
아, 예.
센터 쪽 잡을 수 있는 타구. 피더슨이 약간 잘못 돌아왔습니다만 3루까지 뜁니다. 러터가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후반에 좀 투구수가 많다 보니까 조금 어렵게 경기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죠.
떨어집니다. 받아 때렸고요.
아, 다행이네요.
1루 쪽 땅볼 벨린저 3아웃.
예.
류현진 선수가 5회까지 마무리 지으면서 거의 한 달 만에 시즌 3승 요건을 갖춥니다.